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고 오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오늘 말씀은요, 이 시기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이 여러분은 어느 때 이 시기심을 경험하십니까? 이 시기하는 마음, 이 시기심은요, 대개 미성숙한 때와 상황에서 일어납니다. 가정에서는 형제자매 사이에서 흔히 일어나고 또 학교에서 교우관계에서 친구를 시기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것들을 우리들이 경험하게 되죠. 우리는 시기한다거나 이 시기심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지만 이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해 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시기라는 단어를요, 국어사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셈하고 미워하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국어사전에서는 단순히 미워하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 상담학 사전인데, 이 상담학 사전에서는 이 시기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생명을 주고 제공해주고 유지시키는 대상을 파괴하고자 하는 공격성의 한 양태. 우리가 익숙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시기라는 단어는요, 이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이 미워하는 마음보다 더 파괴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기는 이 미움을 넘어서 그 사람을 망가뜨리고 싶은 마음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기심은, 이 시기하는 마음은 이 미워하는 마음을 넘어 상대를 파괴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이 오늘 말씀에는 이 사두개인들에게 이 시기하는 마음이 가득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십칠 절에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그들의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들의 마음에 시기가 가득했던 것일까요? 아마도 사두개인들은요, 당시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들이 자신들보다 더 인기가 있고 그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위치나 권위가 축소되어졌기 때문으로 이해됩니다. 성경에서 사두개인들은요, 이 물질주의자, 현실주의자들로 이 많이 비유됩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만 유일하게 받아들였고 장로들에 의한 이런 구전이나 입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전승들은 거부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사도들이 이야기하는 이 부활과 천사, 그리고 영생과 영혼 등은요, 이 믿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들은 성경에서 물질주의, 현실주의자로 많이 비추어졌습니다. 세속주의, 현실주의자였던 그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 사도들이 얼마나 꼴보기 싫었을까요? 그리고 그들로 인해 자신들의 입지가 계속해서 위축되어져 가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그들 안에서는 이 미움을 넘어 시기심이 계속해서 커져만 가지 않았을까요? 이것이 그 당시 사두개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이와 같은 문제를 갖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사두개인들처럼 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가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고 부활 승천하셨다는 사실을 앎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지 못하고 나의 이익이 이 줄어가는 것에만 이 불안해하면서 다른 이들을 시기하며 신앙의 구습을 따라 예전에 믿어오던 대로 믿고 따르는 이 어리석은 신앙에 아직 머물러 있지 않은지 우리는 스스로를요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을 시기하지 않고 스스로 돌이키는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제자들은 항상 늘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성령으로 충만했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지기를 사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오늘 어떤 일을 당했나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다 억울하게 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두개인들의 시기심에 의해 그들은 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그들은요, 복음을 전하는 일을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도들을 갇힌 날 밤에 주의 사자가 그들을 찾아와서 옥에서 꺼내주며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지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그들은요, 사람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천사의 말을 들었습니다. 천사는 여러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입니다. 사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자들이 아니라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요, 믿음으로 담대하게 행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었던 사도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이십오 절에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령의 음성을 들은 사도들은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들은요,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이 사두개인들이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바울은 또 이렇게 기록하죠. 빌립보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내가 가진 지식과 부와 명예보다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 고상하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사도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리스도를 향한 고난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한 고난은요, 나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유익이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대신 반대로 자신의 음성과 사람들의 음성을 들었던 사두개인들은 어떠했습니까? 사도들의 이 담대한 모습에요, 그들은 위축되어졌습니다. 그들의 불확실성과 위축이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결국 사도들을 시기하여 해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기심은 사람을 파괴하는 것으로 결론 냅니다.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도록 나 자신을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들어야 할 것은요, 사람들의 소리가 아니라 내 내면의 소리가 아니라 성령의 음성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기심으로 어찌할 줄 모르는 그들을 설득한 것은요, 바울의 율법 선생님이었던 가말리엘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의 이야기를 들은 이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확신은 없지만 찝찝한 마음으로 사도들을 채찍질하며 복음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게 하고는 돌려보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쉽게요, 시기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음성은 사람을 살리는 음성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음성은 우리들에게 확신을 가져다 줍니다. 부정확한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어떻게 하면 이익이 될까 쫓다가 마음대로 되지 않아 시기하는 인생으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고 말하게 하시는 대로 확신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는 믿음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험한 성도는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일부터 훈민복음이라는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치는 복음의 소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세상이 위험하다고 느끼는 믿음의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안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를 듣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확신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매한 자는 자신의 소리를 듣고 지혜로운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내 안에 울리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며 불안해하고 아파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 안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해 사람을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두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